자, 우리 클로봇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찐대표고요. 자, 역시나 오늘 우리 외국인이 이백사십억 또 매수해주면서 클로봇은 인기가 수급이 죽어가지 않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금 우리 클로봇 종목은 여러분들 누가 주도 세력이냐? 상승이 시작됐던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네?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지금까지 제이피모건 필두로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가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이피모건이 가장 대장이라고 볼 수 있고, 오늘 한국투자가 또 추가로 들어오면서 이 네 개의 세력의 움직임을 여기 바닥의 상승부터 지금 고점이 나온 상승까지 잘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추적을 하면서 쫓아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우리 클로봇은 농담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찍어드린 거는 최근이지만 클로봇에 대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명확하게 우리 가족분들에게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클로봇 자리 괜찮아 보입니다. 육십일선 반등 기대하시면서 매수 모아가세요. 십일월 이십칠일 근처 움직임 좋아 보입니다. 음봉 모아가시면 상승 추세 수익 얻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분명하게 미리미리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요. 이 주가 그대로 지금 여기서부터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상승이 그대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인증 충분히 되죠. 그리고 제가 어제도 우리 클로봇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요 자리, 그죠? 몸통으로 종가를 끝냈기 때문에 오일선 이탈만 하지 않으면 이거는 계속 상승이 나올 거다. 왜요? 앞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전고점 돌파 자리에서 이 다음에 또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 궁금하실 거고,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고점에서 자, 일단은 뚫었어요. 뚫었는데 앞에 매물대가 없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나오죠. 뭐가 나와요? 윗꼬리 달면서 요런 음봉 나오잖아요. 이거 진짜 위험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일선을 이탈을 하면 안 되는데 오늘 이탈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십일선까지 일단 열려있기 때문에 눌림 자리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이 근처에서 다 매수해서 모아가시면 되는 거고, 수급도 외국인들이 들어오긴 했지만 들어오긴 했지만 강하지 않습니다. 강하지 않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알에스아이 지표까지 우리가 구분을 했을 때 이 알에스아이 지표는 말 그대로 추세의 흐름을 나타내는 추세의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꺾였죠. 몽우리가 끝났죠. 보통 몽우리가 생겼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상승의 움직임이 이어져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지켜보는 자리들 느꼈을 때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 그래요. 상승보다는 일단 떨어지는 하락 자리가 일단 나오는 방향성이 맞아요. 그러면 한 번에 우리가 클로봇을 봤을 때는 어떤 느낌 받아요? 오케이. 얘는 지금 밑에서 추세가 올라오는 건 맞지만, 그죠? 아직 몽우리가 명확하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 상승에 대한 몽우리가 일단은 형성될 때까지는 요 자리들, 그죠? 여기 자리까지 충분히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만약에 고점에서 이러한 음봉의 캔들이나 아니면 윗고다는 캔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밀리는 캔들들, 이게 출현이 되면 그때 우리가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지를 보면서 장대양봉 나왔을 때 눌림 자리를 조심하면 되는 건데, 지금은 그런 신호가 보여 않아요? 안 보여요. 왜? 오늘 거래대금이 우리 클로봇이 팔 등 했기 때문에 오천구백억 나왔기 때문에, 그 말은 일 등부터 지금 십오 등까지 봤을 때 시총 대비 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테라뷰는 제외하고요. 에코프로, 에이비엘 바이오 등, 자, 클로봇이 지금 상위권에 있는 힘 있는 지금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증시가 안 좋고 밀린다 하더라도, 네? 클로봇 우리 종목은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전 종목이 거의 밀리고 했을 때 얼마 안 되는 상승이 나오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얘기죠. 그러면 앞으로도 뭡니까? 상승 랠리는 더 이어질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클로봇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추천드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오늘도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열 시 사십사 분 제가 실시간으로 드리죠. 증거 되죠? 토요일도 클로봇 추천드렸죠. 네? 클로봇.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열 시에 뭐라고 했냐면 간단해요. 오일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랠리 나와줄 수 있는 전고점 돌파 랠리, 제이피모건 위주로 수급이 들어온 상태라 제이피모건 물량 매도 나올 시 체크하시고, 일단 신용잔고가 빠지기 시작하는 알에스아이 고점 봉우리 형성됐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은 들어오긴 했다. 맞죠? 왜? 몽우리 생겼죠? 여기 봉우리. 몽우리 생겼을 때 이렇게 꺾이는 자리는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가 형성이 됐을 때 윗꼬리 달거나 음봉 나오면 오일선 일단 깨지는지 봐야 되고, 아니라면 계속 랠리 나올 수 있으니까 손절 라인 오일선 이탈하는 거 자꾸 대응하면 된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 매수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게 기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단타를 먹어서 충분히 수익 내고 싶다 하시면 이거 도전하셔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 고점이니까 조금 조심해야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오일선 이탈하는지 보고 어느 정도 장대 한번 나올 때마다 사실 고점 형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증시가 안 좋다, 나 혼자 올라간다 그러면 그러면 뭐예요? 어느 정도 분할로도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외인들이 일단 나가지 않고 매수를 좀 해주는 상황에서 클로봇이 이어지고 있고, 또 신용잔고 보시면 클로봇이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신용잔고, 즉 신용을 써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세력들이 여기 보시면 어때요? 십이월 구일 날 나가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삼백사십억밖에 되진 않지만 고점에서 신용잔고가 지금 계속해서 매수로 올라오다가 십이월 구일부터 지금 십이월 십일 여기 이틀날 어떻게 지금 빠지고 올라가는지도 같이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대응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로보티즈도 보시면 신용잔고가 어때요? 얘는 역시나 빠졌죠? 예? 자, 신용잔고 빠지니까 주가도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치나, 예? 흐름을 같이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에서 신용잔고는 어때요? 바닥에서 다시 꺾였다가, 그죠? 꺾였다가 올라오는, 꺾였다가 올라오는 자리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더 들어온다 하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아니다 꺾였다서 내려오겠다 하면 내려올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좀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물량이 큰 삼성의 로봇주조차도 지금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단계에서 만약에 돌파를 하냐 아니면 떨어지냐, 여기도 방향성이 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매매 타점과 함께 우리 클로봇 로보티즈 대응을 같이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당장 말씀드리지만 클로봇 지금은 타이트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영상 보고 대응하면 늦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제대로 지금 매도를 하는 게 맞는지 매수를 하는 게 맞는지 고점에서 팔아야 되는, 팔아야 되는 신호가 나왔을 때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대응을 할 거니까 공일공 팔이공사 이이구공공으로 클로봇 또는 로보티즈 아니면 로봇이라고만 문자 종목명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가족방 입장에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문자 쓰기 귀찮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자동으로 문자 보내기 링크를 해놨어요. 이게 뭐냐면 요거 클릭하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번호가 뜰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바로 그냥 여기다가 클로봇, 이란 로봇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가족방 입장 신청되니까 가족방 입장 링크까지 눌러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무료 일기 교육반 신청까지 제가 별도로 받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제 교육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주를 지금 증시가 어려울 때 급등주 찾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찾는 건지, 그 이유가 뭔지, 세력의 평단가랑 그리고 수급을 파악하는 방법, 실시간 매매 타점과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실전 매매하는 방법까지 제가 선착순 오백 분만 별도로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주식 투자 노하우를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매일매일 제 종목도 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타이트하게 우리 공개방에서는 이렇게 매수, 매도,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제가 공격적으로 드릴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우리 가족방에는 교육이기 때문에 교육방에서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타이트하게 잡아드리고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테크니컬 한 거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 이렇게 제가 쓰는 차트로 같이 공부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차트 패턴도 제가 준비를 했고 이에 따른 매수 매도 범위와 좋은 종목들 나올 때마다 타이밍도 잡아드리는 우리 교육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무료로 예, 지원을 해도 돼요. 그래서 지금 오십 분 신청했고 최근에 다섯 명까지 추가로 제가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꼭 편하게 신청합니다 라고 신청만 문자 보내주시고 신청 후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바로바로 신청하셔서 도움 받으시고, 신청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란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 삼 번에 무료 일 기 교육방 신청 링크, 아까 말씀드린 링크 있으니까 이거 클릭하시면 주식교육반 신청하기, 뭐 찐대표 소통방 입장하기 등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신청서를 작성을 해놨으니까 보시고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의 내년 로봇 밀어준다는 소식. 이거는 로봇주가 앞으로도 수급이 이천이십육 년, 그죠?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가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로봇주가 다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코멘트가 들어왔다라는 건 앞으로 조금 더 상승의 랠리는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 클로봇, 로보티즈 같이 계속해서 추적하시면 될 거고, 최근에 로보티즈가 올라갔던 이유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액추에이터, 즉 로봇 손에 관련된 부품을 공급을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호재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근데 어쨌든 이로, 이번에 보시면 우즈베키스탄의 지원을 받아서 로봇 데이터 확장했다라는 그러한 좋은 재료에도 불구하고 로보티즈는 오히려 밀리고 있는 만큼 지금 로보티즈는 잠시 쉬어가는 게 더 높은 확률이고, 오히려 클로봇은 전고점 돌파해서 음봉 신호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들고 가시면 또는 매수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따라오셔서 같이, 예? 위험한 자리가 맞는지 아닌지만 두드리면서, 돌다리도 두들기면서 올라가듯이 두들기면서 저랑 같이 안전합니다. 제가 먼저 가고 또 지뢰 있으면은 어 이거는 좀 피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험난한 지형을, 이게 지뢰예요, 지뢰. 우리가 사람이고, 예? 이 길을 잘 건너가야지만, 이 길을 건너가야지만 요 밑에 뭐가 있어? 끝에는 돈이, 돈이 있는 거예요. 돈. 우리가 원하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 집. 그죠? 그래서 이 집을 가기 위해서는 여기가 맞는 자리가 맞는지 아닌지 웅덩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뢰. 지뢰밭인데 여기가 맞다 아니다를 잘 피해 가시면서 때로는 돌아갈 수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죠? 돌아갈 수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방향 속에서 올바르게 예, 최종 집까지 잘 들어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 도움을 드려도록, 드리보도록, 드려보도록, 아이고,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가족방 꼭 잊지 마시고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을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